자, 이제 마지막 위치 속도 가속도인데 이거는 이제 수학 이에 있는 미분 과정에서 그대로 따라오시면 돼요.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될 거, 위치, 속도, 가속도. 가장 중요 포인트는 뭘까? 그러면 중요 포인트는 바로 정의역이 바로 시간 t라는 사실만 잊지 않으시면 돼요. 정의역은 시간 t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 첫 번째 x equal 에프티라고 하면 이거는 위치 함수가 되겠죠. 그러면 이거는 시간에 따른 위치를 표현해 주는 거야. 시간에 따른 위치 표현. 시간에 따른 위치 표현이다. 위치 표현. 그러면 이것을 미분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 속도라는 함수가 나오는데, 속도라는 것은 이제 브이티라고 설명하는데 velocity죠. 그러면 이것은 바로 디티분의 디엑스를 나타내는 거야. 시간에 따른 위치 변화율. 그래서 이것을 F prime T. 시간에 따른 위치의 증가 감소를 설명해 주는 과정. 자, 요것을 우리는 속도라고 해요. 그러니까 속도가 양수면 위치가 올라갈 거고 증가할 거고, 속도가 음수면 위치는 감소한다 라는 설명을 해주는 게 내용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가속도를 해준다면 현재 이것은 바로 에이티, accelerator라는 뜻이죠. 그러면 디티분의 디브이가 될 거고, 또 다른 말로 하면은 dt double prime에 d double prime x다 설명해 주죠. 두 번 미분한 건데 이것을 바로 f double prime t다. 항상 하지만 가속도는 항상 전단계 함수에 대한 미분이에요. 그러니까 전단계니까 뭐냐면 시간에 따른 시간에 따른 속도의 증가 감소를 설명해 준 거야. 속도의 증가 감소. 중요한 것은 바로 뭡니까? 나는 위치를 설명하는 게 아니고 속도에 대한 설명을 할 거야 라고 설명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수투 때 이미 공부했다 보니까 한 번 더 복습하시면 되겠고, 자, 그럼 미적분은 뭐냐? 그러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기본적으로 여기는 일 차원이다 이게 되는 거야. 수투에서 배웠던 것은 일 차원. 움직 방향이 뭐다? 하나밖에 없다 라고 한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미적분에서는 바로 평면 개념을 논해보자. 평면이라 함은 결국 뭐야 돼요? X축으로 움직일 수도 있고 Y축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움직 방향이 두 군데니까 이 차원이 되는 거야. 그래서 첫 번째는 위치를 나타낸다면 기본적으로 x, y가 되고 이것은 ft, gt다 라고 설명이 됩니다. 이것은 위치함수. 그러니까 시간을 입력하면 x값 인식하고 y값 인식하고, 그래서 x equal ft, y equal gt라고 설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얘를 만약에 미분한다면 뭐가 될까? 그러면 속도라는 것은 우리가 설명할 때 바로 이때부터는 이제 벡터라는 개념을 써서 벡터 v를 써줍니다. 움직 방향이 두 군데이기 때문에 이때는 기본적으로 dt분의 dx, dt분의 dy 쓰기도 하고요. 동의어가 된다면 이제 vx, vy다 설명해 주는 거야. 그러면 x에 관련돼서 미분해 주시고 y에 관해서 미분해 주세요 라고 설명하는 과정인 거야. 그러면 현재 이것은 문제를 낼 수 있는 게 두 가지인 게, 하나는 속도에 관한 질문을 해보자. 그러면 이제 x 따로 y 따로 두 개의 값을 질문할 수가 있죠. 그러면 이것을 하나로 모을 수는 없을까? 라고 할 때 나오는 개념이 바로 속력이 나옵니다. 속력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크기만 나타내기 때문에 절대값 V 벡터. 그러니까 벡터까지는 우리가 기하를 하지 않으면 할 필요 없겠지만 용어 정도만 아시면 돼요. 방향을 나타내는 현재 그 값을 나타내 준 겁니다. 방향을 나타내는 값. 그걸 기하, 우리가 벡터라고 하는데, 이 속도는 각각 x와 y를 따로따로 물어본다면 속력은 한 번에 묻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 그래프가 올라갈 때 요 점에서 x로 가는 힘과 y로 가는 힘이 두 개가 공존하지 않겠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만들어진다면 요게 바로 브이엑스고 여기가 바로 브이와이다라고 설명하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요만큼의 크기를 우리는 절대값 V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바로 루트에 바로 F'T, 쉽게 말하면 dt분의 dx에 대한 제곱 플러스 dt분의 dy에 대한 제곱, 바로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 주시고요. 이거 두 번 미분한 거 아니고요. 제곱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정리한다면 F'T에 대한 제곱과 그 다음에 G'T에 대한 제곱이다. 이렇게 설명을 달아주십니다. 그래서 현재 이 과정의 표현만 정확하게 인식하시고, 그래서 두 개의 값을 동시에 물어볼 때는 출제자가 속력을 낼 것이고 따로따로 낼 때는 속도를 출제하겠구나라는 것도 알고 계시면 되겠어요. 자, 같은 표현으로 하나만 더 해본다면 가속도가 있는데, 가속도라는 것은 accelerate, A가 되겠죠. 그래서 벡터 A가 되는데 이것은 바로 dt분의 dvx, dt분의 dvy 이렇게 되겠죠. 똑같은 설명을 한다면 dt의 double prime에 d double prime x, 그리고 dt의 double prime에 d double prime y다 이렇게 설명해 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것을 같은 말로 한다면 f double prime t, g double prime t 이렇게 설명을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시험에 나올 때는 상당히 희박하겠지만 용어 정리는 똑같이 합니다. 바로 가속력이 뭐냐?
라고 한다면 절대값 A 벡터, 이것은 루트에 바로 F double prime T를 제곱해 주시고 G double prime T를 제곱해서 연산해 준다. 이렇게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요. 그래서 항상 공부할 때는 용어는 이렇게 어렵게 안 내기 때문에, 이 파트는 어렵게 안 내기 때문에 학생들이 깊게 고민하지 마시고 간단하게 우리가 알고 있는 수투의 연장선에서 좌표축 하나가 더 추가됐다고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지식만 가지고 우리가 문제를 하나 풀어볼게요. 자, 이어서 이제 문제풀이 마지막 과정인데, 현재 문제를 쭉 보니까 현재 P의 시각 T에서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죠. 현재 T 플러스 sin T 코사인 T, Y는 sin T야. 그쵸? 위치 줬어. 자, 그런데 나는 구하는 게 속력을 가져와야겠어요. 그것의 최소값을 구해라. 이렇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속력을 구하려면 먼저 속도부터 구해보자. X는 T 플러스 sin T 코사인 T, 그리고 Y는 탄젠트 T다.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각각의 속력을 먼저 구해봅시다. 브이엑스는 현재 여기는 일 플러스 그 다음에 얼마 됩니까? 요거 미분하면 코사인 t. 그럼 코사인 t, 코사인 t가 코사인 제곱 t다. 플러스 앞에 거 남겨놓고 뒤에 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t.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사인 제곱 t입니다. 이게 설명이 되는 거야. 그쵸? 그 다음에 dt분의 dy 값, 현재 다시 말하면 브이와이를 구했는데 이것은 시컨트 제곱 t다. 이게 되는 거야. 다시 말하면 이거 코사인 제곱 t구나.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요거랑 요거랑 이제 속력을 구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가급적이면 변수가 하나면 좋잖아. 그럼 얘가 코사인 t니까 이것도 코사인으로 맞춰보자. 그러면 여기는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어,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t로 바꿀 수 있겠고, 그렇다면 여기서 마이너스니까 얘랑 얘랑 지워지면서 여기 이 코사인 제곱 t구나 라고 정리할 수 있는 거야. 자, 그렇다면 나머지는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속력을 구해봐. 이게 되는 거죠. 속력을 구해봐. 그러면 루트에 현재 dt분의 dx에 대한 제곱, 이걸 제곱해주면 사 코사인 사승 t 플러스 이거 제곱해봐. 요거 미안. 이 코사인 제곱 t분의 일이지. 그러면 여기는 코사인 사승 t잖아. 이게 되는 거야. 자, 요것에 관한 무슨 값? 최소값을 가져와봐. 근데 또 간만에 보다 보니까 이거 오랜만에 보는 건데 바로 뭐야? 산술기하야. t의 범위가 얼마다? 영부터 이 파이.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코사인 t라는 것도 얼마가 되겠어? 이것은 영부터 해서 일 사이다. 이 되는 거지. 그쵸? 그러면 당연히 코사인 제곱 t도 우리가 알고 있는 아, 얘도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구나 이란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두 양수 에이비 관계야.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산술기하. A가 양수고 B가 양수일 때 바로 합과 곱의 관계지. 바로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주세요. 이게 되는 겁니다.
아, 그 대신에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합이든 곱이든 일정하다가 나와야 돼. 즉 변수가 사라져야 되는데 얘랑 얘랑 곱한다면 코사인 사승끼리 지워지잖아. 아, 그래서 산술에 쓸 수 있구나. 또 다른 이름은 여기서 이를 넘겨준다면 여기는 이의 루트 에이비가 될 수 있다는 것도 잊지 말아야겠죠. 그러면 요것만 살짝 빼온다면 얘는 같거나 크다 이의 루트에 현재 사 코사인 사승 t 곱하기 코사인 사승 t 분의 일이다 이게 되면서 요거 요거 지워질 거야. 루트 사는 이니까 합쳐주면 얼마 나온다? 사 이게 되는 거지. 어디가? 루트 안의 값이. 고로 결국에 설명되는 이 값은 바로 루트 사보다 같거나 크다 이게 되면서 최소값은 이입니다 라는 값을 손쉽게 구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었고요. 요게 미분에서 나오는 속력에 관련된 질문. 자, 또 이제 마지막 문제 십 번 문제를 보는데 십 번 문제에서 뭐라고 물어봤냐 했더니 오, 상대방이 이렇게 x와 y에 대한 위치를 알려주고 그 다음에 속도를 줬어요. t가 일에서의 뭐다? 속도. 아, 그럼 아까보다 속력보다 더 쉽겠네. 맞아요. 그냥 미분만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x라는 것은 이분의 일에 이에 이승의 티 마이너스 일승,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에이티. 자, 이렇게 이쁘게 적어주고 그 다음에 플러스 여기는 y는 현재 b 곱하기 이의 티 마이너스 일승이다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나는 아까 브이엑스 썼으니까 여기 디티분의 디엑스로 한번 적어볼게. 다양하게. 이게 바로 x의 속력이다, 속도다. 그럼 이거 미분하면 얼마 돼? 이의 이티 마이너스 일승. 그리고 속의 거 미분하면 이가 되니까 이분의 일하고 이하고 지워지면 일밖에 안 남겠지. 여기에서 끝. 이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는 디티분의 디와이가 뭐지? 이렇게 되는 건데 현재 b 곱하기 이의 티 마이너스 일승이 되고 요거 속의 거 미분해봤자 일밖에 안 나오니까 얘가 바로 속도야. 이게 되는 거야. 그래서 속도가 뭔데? 라고 한다면 이것은 이의 이 가로 열고 티 마이너스 일승 콤마 b 곱하기 이의 티 마이너스 일승이다. 그런데 얘가 마이너스 일 콤마 이가 나와라. 이게 되는 거야. 단 t가 얼마에서? 일에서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일을 넣어주시면 얼마 되겠어요? 일 넣어주시면 현재 미안 여기 마이너스 에이티인데 살짝 빼먹었다. 여기 미분하면 요거 살짝 지워주고 이에 이에 티 마이너스 일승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요거 빼먹었어요. 그리고 여기도 마이너스 a라고 적어줄게요. 그러면 t 대신에 일 넣어주시면 여기는 영 되니까 이의 영승은 일 마이너스 a 일 넣어주시면 영승 되니까 이의 영승은 일 되면서 b.
얘가 바로 마이너스 일, 이야 이게 되는 거죠. 고로 A라는 값은 얼마다? 이가 나올 거고 B도 이가 나온다. 그렇기 때문에 A 더하기 B라는 값은 얼마 나온다? 바로 사야. 이렇게 침착하게 문제를 풀어주시면 끝나겠습니다. 그러니까 생각보다 아주 쉽고요. 대신 조심할 것은 현재 이 위치속도 각도는 수투에도 있지만 현재 어디도 있어요? 미적분에도 있기 때문에 중복돼서 두 번은 못 내요. 그러니까 만약에 수투에 위치속도 각도 나온다면 그때는 미적분에서 빠질 거라는 것도 알고 계셔야 되고, 또한 위치속도 각도가 선, 이 선택 미적분 중에서도 미분과 적분의 양쪽에 걸쳐요. 그러다 보니까 미분에 내면 적분에 안 낼 거고 적분에 내면 미분에선 안 낼 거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공부할 때 미분만 공부하지 마시고 적분과 함께 연결해서 공부해서 마무리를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과정인 적분의 과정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